지난 5일 밤 9시부터 10시까지 약 1시간 동안 우리 대학 6호관 학생생활관이 정전됐습니다. 이날 학생생활관 6호관 거주 학생들은 갑작스러운 정전에 우리 대학 커뮤니티 에브리타임을 통해 당황했던 당시 상황을 드러냈습니다. 5월 5일은 공휴일인 어린이날이었으며 비바람 부는 날씨 탓에 기숙사에 많은 학생이 있었는데 늦은 시간 갑작스러운 정전으로 샤워하거나 세탁기를 돌리는 도중 모든 것이 멈추는 낭패를 본 겁니다. 특히 정전에 단수를 동반해 더욱 피해 입혔습니다. 정전이 끝나고 다시 불은 들어왔지만 와이파이 연결과 인터넷 사용 등 다른 문제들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학생생활관 행정실에서 공지글을 올리거나 시설을 수리하는 등의 별다른 조치는 없었습니다.
도서관 같은 데부터 시작해가지고 정전이 됐는데 이걸 뭐 저희가 기계적 결함이 있어서 정전된 건 아니고 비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약간의 그런 것 때문에 정전이 됐는데 4, 5호관은 뭐 자동 복구 시스템이 돼가지고 바로 복구가 됐고 6호관은 그 시스템이 돌아가지 않아가지고 한 20분 정도 정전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관리소장님이 오셔가지고 복구했고 그 시스템도 지금 다시 세팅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학생생활관에서 발생한 문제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3월 22일부터 학생생활관 4호관에는 예상치 못한 단수가 빈번히 이어졌습니다. 당시 학생생활관 행정실에 학생들이 직접 문의한 결과 아직 상황 파악 중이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 물을 잘 받아서 씻어야 한다는 말뿐 다른 대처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3월 27일에 이틀 뒤인 29일에 누수공사를 위한 단수를 공지했습니다. 이어진 단수로 피해 입은 4호관 학생생활관 학생들에게는 별다른 사과나 피해 보상 없이 지나간 일이 됐습니다. 4호관에 거주 중인 사학과 학생 A씨는 단수 때문에 수의대 건물까지 가서 화장실을 이용했다. 정수기에서 물을 받아 샤워하느라 수업을 제시간에 가지 못했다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문제는 단수와 정전뿐만이 아닙니다. 코로나19가 완화되면서 오랜만에 문을 연 학생생활관에선 화재 경보기가 갑자기 울리는 일이 적지 않게 발생했습니다. 때문에 기숙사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잠에 들었던 학생들도 갑작스럽게 대피했지만 실제 화재로 인한 대피는 없었습니다. 학생생활관 시설 관리가 보다 철저히 이루어져 학생들이 마음 편히 생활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JEBS NEWS 김수연입니다.